지난번에 저희가 회의를 했어요. 그런데 구독자들의 질문을 한번 받아보자 이런 의견이 나와서 제가 누가 뭐가 궁금하겠느냐 했어요. 질문 5개도 안 들어올 것 같다. 그러면 민망하지 않겠느냐 했는데 어머, 25개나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고 정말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누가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웹에서 저에게 질문을 해주겠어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 관계상 그렇게 다 질문에 답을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조금 겹치는 질문에 대한 답 좀 해보겠습니다. 하루에 몇 시간 정도 TV를 보는지 계산해보지 않았는데 집에 있는 시간의 대부분 TV를 보고 있어요. 아침, 저녁에 가사 일을 좀 합니다. 그때 외에는 제가 그렇게 외출을 즐기는 편도 아니어서 이렇게 뭐 일이 있어서 나오는 거 외에는 집에 이제 주로 있고요. 그때 계속 TV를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당당하게 자부심을 갖고 말할 수 있었어요. 어지간한 거 다 봅니다. 안 보는 게 없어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었는데 몇 년 전부터 이제 종편하고 또 이제 CJ 계열에서 너무 많은 작품들을 출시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다 볼 수가 없어서 그게 좀 마음이 불편합니다. 다 보지 않은 상태에서 방송 칼럼니스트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이. 그리고 아침 일일극, 저녁 일일극은 안 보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왜냐하면 전개가 똑같잖아요. 한 여성이 한 남자에게 상처를 받고 복수를 결심하나 난관에 부딪히고 그럴 때마다 웬 다른 남자가 나타나서 도와주고 하여튼 나중에는 악녀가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그런 결말이어서 비평을 할 일도 없어서 그냥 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 모르겠어서 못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구독자 중에 이게 대탈출을 다뤄달라 이런 분들이 계신데 저는 방탈출 게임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방송을 보면서 저 출연자들이 너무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고는 있지만 제가 그런 현장에 있어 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게 처신하는 것이 맞는지 틀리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그리고 이제 스케일이 대단하더라고요. 요즘 대탈출 보면. 근데 지금 방탈출 게임의 그 정도를 제가 모르니까. 그리고 문제적 남자도 같은 맥락이에요. 문제를 봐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정답 풀이를 해줘도 그게 왜 정답인지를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모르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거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이게 영상으로 뭔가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은 몇 년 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영상에 관한 것에 대해서 역시 잘 모르기 때문에 시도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작가님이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다음 주부터 그냥 찍게 된 거예요. 처음에는 날 것이 좋은 것이다. 유튜브는 그냥 생생하고 서툴고 좀 엉망진창이어도 괜찮다 이랬기 때문에 걱정 없이 해봤는데 해보니까 그건 아니더라고요. 이게 오히려 그때의 실수가 평생을 따라다니는 거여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유튜브 하시려는 분들은 신중하게 생각하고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텐아시아는 전신이 매거진티라는 우리나라 최초의 웹 매거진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필자를 초빙할 때 제가 이제 40대 여성의 시선이 필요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 이제 편집장이었던 지금은 영화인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백은하 씨 그리고 강명석 기자, 이 두 분이 저를 TV 칼럼니스트로 만들어준 분들이고요. 이 매체를 통해서 나온 분들이 지금 TV 칼럼니스트로 활동하시는 분의 거의 80, 90%에 해당할 거예요. 매거진 T라는 웹 매거진에서 거의 모든 TV 비평가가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저는 지금은 엔터미디어라고 칼럼니스트 그룹에서 칼럼니스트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하여튼 2, 3년 사이에서는 눈이 부시게를 가장 꼽고 싶어요. 그게 아예 또 지난 얘기라면 또 꺼내와서 다룰 수 있는데 작년 것이고 또 너무 화제가 됐기 때문에 테레비평에서 하기는 좀 어정쩡하죠. 그런데 저한테 많은 것을 남긴 드라마고 진짜 일생을 통틀어서 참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가장 좋은 예능은 그냥 유퀴즈온더블럭. 흠 잡을 게 없어요. 역시 유퀴즈온더블럭. 흠을 잡을 수 없습니다. 저는 MBC 라디오스타하고 나 혼자 산다예요. 제가 좋아해서 지금까지 첫 회부터 한 번도 안 본 회가 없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 출연자가 나와도 꼭 보고 있지만 너무 아쉬운 마음이 드는, 왜냐하면 제가 좋아했던 부분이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어서. 근데 그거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어쩔 수 없죠.
물론 당연히 봤죠. 그래서 추노가 끝난 후에 장혁 씨, 한정수 씨, 김지석 씨 다 따로따로 인터뷰를 해볼 정도로 그 추노는 진짜 잊을 수 없는 작품이죠. 여자 주인공 산속을 누비고 다녀도 꽃단장 한 모양 깨끗했던 <laughs> 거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칭찬을 했다고 감사하다고 연락이 오는 일은 없고요. 가끔가다 글을 내려달라 이런 연락이 오는 적이 있지만 그거는 그 연예인에게 하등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인터뷰를 할 때 명함을 드리잖아요. 그거는 이 명함을 전화번호를 알아달라 이게 아니고 그분이 어쨌든 제 이름을 아셔야 하니까 명함을 주는 건데 명함을 이제 바로 버린다고 생각하고 드리는 거죠. 연예인들이 보통 명함을 매니저에게 갖고 있어 이렇게 전달하지만 그게 다시 연예인의 손에 들어오리라고 믿지를 않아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기사가 나온 다음에 연예인이 직접 자기 휴대폰으로 그 기사에 대해서 감사를 표하는 그런 문자가 온 적은 있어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들게. 지금까지 제가 글을 수백 번 더 썼겠지만 하여튼 한 5번 정도 그렇게 연락이 온 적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5분의 전화번호는 제가 알고 있는 거죠. 제가 전화번호 알게 된 것 중에 조금 특이했던 것이 그 신화하고 인터뷰를 할 때 그 앤디 부분을 따로 이제 좀 더 보충을 해야 됐어요. 앤디 씨가 무슨 일 때문에 늦게 와서. 근데 이제 나중에 전화가 왔는데 앤디 그 매니저 번호가 아니고 앤디 본인이 자기 휴대폰으로 그냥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신기하다고 생각했고, 그 예전에 애니판 게임을 할 때 같이 그래서 나중에 <laughs> 하트를 주고 받는. <laughs> 나중에 애니판 게임을 할 때 그분이 성함이 본명이 이선호잖아요. 같이 하트를 주고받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과거로 돌아가도 저는 저겠죠. 그래서 똑같은 일을 어리석게도 반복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거는 아이의 개성을 말살시키는 행동인 거예요. 제가 아이를 낳아서 키울 때도 어른들 말 안 듣고 책에 나온 대로 했어요. 그러니까 내 애인데 책 저자가 권하는 대로 했어요. 그리고 아이를 키울 때도 그 앞서 나간 엄마들, 극성 엄마들이 이거 좋다고 하면 하고 저거 좋다고 이거 나쁘다고 하면 안 하고 그렇게 남의 말 듣고 아이를 키웠어요. 그러니까 시행착오였던 거예요. 그래서 첫애는 저의 말대로 잘 끌려오는 애여서 다행이었는데 둘째 애는 이렇게 애가 어긋나진 않았지만 걔 개성을 제가 살려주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아이와 엄마 간의 그 교육법은 스스로 찾아내는 게 맞지 남의 말을 듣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 딸도 지금 자기 딸을 키우고 있는데 남의 말 들으면서 키우고 있더라고요. 제 말 듣지도 않아요. 제가 했던 것과 똑같아요. 이거는 <laughs> 정말 너무 민망한 얘기. 저는 정말 객관적이지 않고요. 지적이고 상식적이지 않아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리고 공평, 공정, 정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은 저희 그 모자란 과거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객관적이고 정확하게 하는 태도를 보이면 우리 아이들이 그럽니다. 엄마는 개념 있는 사람 코스프레를 한다. 근데 코스프레가 아니고 그렇게 하려고 그냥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그러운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근데 너그럽지 않고 저는 진짜 속이 좁고 속에 화도 많거든요. 근데 아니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요즘은 여가라는 게 없습니다. 정말 남는 시간은 전부 애를 보고 있어요. 어제도 너무 애를 봐가지고 피곤해서 <laughs> 죽겠어요. 여가가 필요합니다. 여가가 없는 것이 집에 있으면 TV를 봐야 하니까 계속 일을 하고 있는 상태죠. 그리고 저는 대중문화 평론가로 불릴 때도 있잖아요. TV 중심이긴 하지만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전시회도 보고 뮤지컬이나 영화나 여러 가지 대중문화와 관련된 것들, 공연도 감상하고요. 그리고 유튜브에 관한 질문도 하셨는데 저도 TV 중심이기 때문에 유튜브는 잘 보지 못해서 유명 유튜버도 별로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TV로 접할 수 없는 다른 장소에서 할 수 없는 것들, 로얄 발레나 이런 거, 보스턴 발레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다른 곳에서 찾기 어려우니까 유튜브 채널을 올라올 때마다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하여튼 방송에 출연한 게 한 700, 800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딱 한 번 협찬 의상을 입어봤습니다. 어떤 분이 준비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입어보니 괜찮아서 입은 적이 있어요. 탐나는 TV에서 한번 입어보고 그 이후에는 다 제 옷인 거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물욕이 별로 없는 편이고 버리는 것도 좋아하는데 방송 출연 때문에 어쨌든 옷은 안 버리고 가지고 있어서 제가 지금 테레비평에 입고 나온 옷도 막 10년도 더 된 옷도 입고 그럽니다. 그리고 스카프는 제가 아주 좋아해서 스카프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스카프를 언제부터 잘 못하게 됐느냐면 그 최순실 때문에 최순실이 스카프를 하고 나와서 아주 우리 남편이 스카프를 그렇게 하면 질색을 해서 스카프는 그래도 이제 짧은 스카프를 주로 하지, 그리고 이제 오간자 같은 그런 최순실 티가 안 나는 스카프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브로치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달고 있는 요 날개 깃털 같은 모양도 그렇고, 요런 꽃 같은 요런 것들, 요런 것은 그냥 이렇게 브로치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요. 제 친구 중에 섬유예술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의 대작 중에 정말 극히 일부분인 거예요, 이거는. 그 친구하고 이렇게 수업을 통해서 한 작품씩 만들기도 하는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금속 제품으로 요런 것들도 만들고 있거든요. 이런 제품이 좋은 것들이 이 꽃이고 이런 것이 다 이렇게 자석으로 활용해서 사용을 해요. 자석으로 이렇게 자석 딱 붙여가지고. 그러면 옷에 그 구멍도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잘 하고 있는데 저희가 사실 구독자 10,000명대도 그렇고 지금 2만 명대도 그렇고 요런 거 하나 그 선생님을 모시고 만들어 보는 그 이벤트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계획을 했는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미뤄줘야 할 것 같죠. 제가 다 준비할 테니까 여러분은 테레비평을 사랑하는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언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요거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 만들면서 TV 시청에 관한 이야기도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질문 받고 제가 답을 하니까 재미없죠. 하면서도 안타깝습니다. 제 얘기라는 게 너무 평범한 사람이라서 재미없네요. 뭔가 드라마틱한 삶이 아니거든요. 제가 이 구독자 처음에 1000명 채울 때도 과연 이루어질까 했는데 2만 명을 바라보게 됐다는 거 정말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